이달의 주요 뉴스입니다. 사천시는 지난 사 일 케이비 인제니움 연수원에서 직원 백 명을 대상으로 청년지킴이 역량 강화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사천시는 지난 십육 일 사주체육관에서 제사 회 청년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사천시는 이공이삼 양성평등주간을 맞아 다채로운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사천시는 지난 십삼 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이상훈 부시장과 에어로마트 사천 추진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천시정뉴스 김세진입니다. 사천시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전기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공이삼 청년지킴이 역량 강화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사천시는 지난 사 일 케이비 인제니움 연수원에서 직원 백 명을 대상으로 워크숍을 진행했는데요. 시는 청년 문화 확산과 실천을 위해 부서별 청렴 지킴이를 지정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청렴 특강을 통해 청탁금지법, 이해충돌방지법 등 반부패 관련 제도와 정책에 대한 강의 시간을 가지며 청렴 활동에 따른 문제점과 해결 방안에 대해 서로 의견을 공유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특히 공직 생활의 직무 스트레스를 치료해주는 심리치료 프로그램과 청렴의식 내재화를 위한 청렴 캘리그라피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함께 진행돼 직원들의 호응도가 높았습니다. 시는 청렴 지킴이 활동과 더불어 공무원 행동강령 부서 순회 교육을 하는 등 공직기강 확립과 공직자 청렴도 함양에 힘쓰고 있습니다. 제사 회 청년의 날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사천시는 지난 십육 일 사주체육관에서 청년정책 네트워크 주도로 이공이삼 청년에게 진심인 사천이란 주제로 제사 회 청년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일 부 지역 선배와의 청년 토크 콘서트와 이 부 공연, 청춘 콜라텍으로 진행됐습니다. 지역 선배와의 청년 토크 콘서트에서는 박동식 사천시장을 모시고 청년들이 사천에서 살아가는데 불편한 점을 듣고 시의 청년 정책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의견을 나누면서 청년들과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박동식 시장은 청년들과의 토크 콘서트를 통해 도출된 문제점을 토대로 청년들이 필요로 하는 현실적인 청년 정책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양성평등주간을 맞아 다채로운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사천시는 이천이십삼 년 양성평등주간을 맞아 시청 대강당에서 양성평등의식 함양을 위한 다채로운 기념행사를 개최했는데요. 사천시가 주최하고 사천시 여성단체 협의회가 주관한 이번 기념행사는 시민 사백여 명이 모인 가운데 함께 일하고 함께 돌보는 양성평등사회란 슬로건으로 진행됐습니다. 일부 행사에서는 양성평등 촉진과 여성 권익 향상, 지역사회 발전에 앞장선 시민과 공무원 열다섯 명에 대한 유공표창 수여와 축하 공연이, 이 부 행사에서는 성인지 감수성과 양성평등을 주제로 변화하는 가족 형태와 역할에 대한 특강이 진행돼 시민들에게 유익한 시간을 선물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행사를 계기로 여성과 남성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양성평등 문화 조성을 위한 정책들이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에어로마트 사천 추진위원회가 지난 십삼 일 열렸습니다. 사천시는 지난 십삼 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이상훈 부시장과 에어로마트 사천 추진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신규 위원에 대한 위촉장 수여와 함께 서울 ADEX 참가 계획에 대해 심의 의결했습니다. 또 서울 ADEX 이공이삼 홍보관 설치와 운영 등 세부적인 추진 계획과 관련한 내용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시는 관내 우주 항공기업들의 비즈니스 공간을 제공해 비투비, 비투지 미팅 구성과 일대일 사전 컨설팅을 지원해 수주 확보를 통한 수출 기회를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상훈 부시장은 서울 ADEX 이공이삼 참가를 통해 관내 기업들의 수주와 마케팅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우주 항공기업들이 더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달의 사천시 알림판입니다. 구월 재산세 납부 안내입니다. 납세 의무자는 유월 일일 주택 또는 토지 소유자로 시월 사일까지 고지된 재산세를 전국 은행에서 직접 납부하거나 고지서에 고지된 방법으로 인터넷 납부하면 됩니다. 납기 후에는 삼 퍼센트 가산금을 추가 납부하셔야 하니 유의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사천시청 세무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사천시 동절기 생활 폐기물 수거 시간이 구월 일일자로 변경됐습니다. 기존 오전 여섯 시에서 오후 세 시에서 평일 오전 일곱 시에서 오후 네 시로 변경 운영됩니다. 또 추석 연휴 기간에는 구월 이십구일 추석 당일과 시월 일일 양일은 휴무로 수거하지 않습니다. 생활 폐기물 배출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천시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전기 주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